천오백조 시장 열린다. 미 해군 K-조선에게 러브콜. 천오백조 원, 세계 최강 미 해군의 지갑이 열렸습니다. 그런데 지금 K-조선이 미국 군함을 정비한다고요? 이건 단순한 엠알오가 아닙니다. 미래 전투함 수주를 향한 전초전이 시작된 겁니다. 지금 이 순간 한국 조선사들이 세계 최대의 고객과 마주하고 있습니다. 바로 미 해군입니다. 천오백조 원 규모의 대형 프로젝트 K-조선과 미국 군함. 이 빅게임의 주인공은 누가 될까요? 일. 미 해군이 왜 K-조선을 찾았을까? 미국은 향후 삼십 년간 무려 삼백육십사 척의 함정을 건조하겠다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 예산만 해도 일조 칠백오십억 달러, 한화로 천오백조 원이 넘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미국 조선업은 이미 쇠퇴했고 세계 일 위 조선 기술을 가진 한국을 선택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 엠알오 사업이 중요한 이유. 이번에 주목할 포인트는 엠알오 사업, 즉 군함 유지 보수 정비 사업입니다. 연간 시장 규모만 이십조 원, 수주 단가는 척당 삼백억 원 수준. 단순 정비가 아니라 향후 전투함 수주로 이어지는 트랙 레코드 확보의 시작점이라는 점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삼. HD현대 vs 한화오션 치열한 MRO 전쟁. 이번에 미국 칠 함대 군수지원함 MRO 입찰에 HD현대 중공업이 첫 참여했고 이미 두 건을 따낸 한화오션도 참전. 두 거대 조선소의 불꽃 튀는 경쟁이 시작됐습니다. 양사의 전략은 한화오션 미국 필리 조선소 인수 오스탈 지분 투자, HD현대 중공업 현지 조선소 인수 검토 중, 미국 내 생산기지 선점 경쟁도 본격화. 사. 앞으로의 판은 어떻게 바뀔까? 지금은 비전투함 정비 중심이지만 앞으로 전투함까지 확대되면 수주 단가도 규모도 급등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포인트. 현행법상 미국 해군함은 미국 조선소에서 건조해야 하지만 이 규제는 곧 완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고요? 트럼프 대통령이 지속적으로 한국 조선에 러브콜을 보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K조선, 이제는 단순한 수출이 아니라 세계 안보의 핵심 파트너로 자리매김할 시간입니다. HD현대와 한화오션의 경쟁, 그리고 천오백조 원의 기회. 이건 단순한 정비 사업이 아니라 글로벌 패권을 향한 게임의 시작점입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더 뜨거운 산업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